정말 감격스러운 본받을 만한 예수꾼이다. 예수. 그러니까 늘 정말 저렇게 예수를 믿어야겠구나 하는 것이 늘 가슴에 있었죠. 응? 저렇게 예수를 믿어야겠다. 한번. 그래 난 지금도 기도가 예수에게 미쳐보는 신앙생활, 이거이 늘 내 가슴에 있어요. 우리 향린교회 교인들이 정말 한번 예수에게 미쳐보는 사람들 되게 해달라는 기도도 하거든요. 그게 이제 내 가슴에 굉장히 차 있고, 그리고 한도해서 이제 서울 다 왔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저 피난 생활 때도 이제 홍창희 장로가 그 얘기는 다 했을지 모르는데요. 각각 흩어졌어요. 그러니까 저기 대구 뭐 그때 다 저기 신안교회 집사였대요. 그, 그, 또 그 어른들이. 그러다 피난을 갔었는데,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요, 이 향린교회를 평신도 교회로 그때 한창 감리교는 감리교대로 교회 분란이 일어났어요. 감리교대로 하던 뭐. 근데 그때에 기장이 생기고 예장에서 쫓겨나올 그 무렵이죠. 정말. 김재준 박사가 그걸 만들어가지고 그때에 그 무렵이거든요. 그러다가 다 피난을 갔거든요. 피난을 갔는데 우리는 부산에 가 있었고, 저기 안 선생은 저기 전주도 있었고, 홍장로는 대구에 뭐 제주도 이렇게 다 뿔뿔이 헤어지면서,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향린교회를 구상하고 만든 것이 예수에게 미쳤던 안병무였다 하는 걸 내 생각을 해요. 다 구상을 하고 어떻게 그냥 평신도 교회를 만들자. 그 암이 많았어요. 그저 기장 만드는 동안에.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우리 싸우지 말고 세속을 떠나서 이 교회를 떠나서 한번 우리 저기 한번 저 평신도 교회를 만든다는 구상을 해가지고 뭐 그냥 동분서주 했죠. 피난 가서도요. 그 친구들 찾아다니느라고. 저 부산에도 여러 번 와서 우리 저기 최장로를 만났고 이제 이래가지고 한도해가지고 결국은 이 향린교회를 세운 거예요. 세웠는데 그때부터 이제 또 향린교회에 묻혀서 사는 거죠. 지금 오십 년 되는데. 그렇게 살면서 그때의 향린교회 그 재단이 내가 기억나는 거는요, 그땐 참 기도 생활 많이 했어요. 새벽 기도하면은 그 울타리에 한 너도 대집이 대여섯 집 살았어요. 그러면 저기 새벽 기도를 늘 해요. 그리고 수요일 같은 때는 이제 난로가에 앉아 성경 공부를 그냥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는데 진짜 예수에게 관한 말씀이죠. 응? 지금처럼 뭐 그러나 이제 애국심 이제 하여튼 통일이 돼야 된다는 그때부터 그 생각은 있었죠.
그렇게 해가지고 매일 새벽에 새벽 기도를 하고 저녁이면은 또 성경 공부를 했고. 그런데 저기 그 찬송가가 이제 마지막에 있는데, 때 저물어 날이 미어두니 이 찬송가 있어요. 그거를 내 그래서 그때 생각, 그때 삼십 대 후반이에요 모두. 그런데 그 찬송을 그 지금 나도 그 찬송을 하면 내가 어떤 데 눈물이 나는데, 어떻게 그 젊은 나이에, 그냥 그때 삼십 대 후반에 청년들이에요. 그런데 그 새벽 기도회 할 때마다 그 찬송을 그냥 십팔 번이야 안 선생이. 그 찬송을 하면은요 그냥 울면서 찬송가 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인가 하면 이제 그 학교 다니면서 외정 압제의 선에서 우리는 해방돼야 된다는 거, 그 정신이에요. 기도도 새벽 기도도 그거였고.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이제 그 그때는 외놈이라고 그러지요. 그 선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, 그 애국심, 그거에 저기 가지고 기도의 제목이었죠. 그러니까 지금 내 그 찬송을 보면은요, 참 젊은 나이에 이 찬송을 왜 불렀을까? 그게 마지막에 소망, 이제 이, 여기 있는 찬송 삼백, 오백 몇 장인데 그 찬송을 그렇게 불렀어. 그래 나도 모르고 그 찬송을 부르면서, 그런 지금 내가 그 찬송을 부르면서 그때 젊은 나이에 이 찬송을 왜 부르면서 그렇게 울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진짜 애국자면서 크리스찬으로서 애국자였지요. 조선민족. 응? 그렇게 이제 살면서 이제 이 향린교회를 만들었는데 결국은 그때는 예수가 불탔던 때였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향린교회를 만들어 새벽 기도하고 저녁에 하고 그냥, 그러니까 안 선생의 설교, 그 설교는 정말 <laughs> 어디 가서도 들어볼 수 없는 예수에게 미친 설교인데, 그게는요 설교에 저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라고 생각해요. 은사예요. 말씀의 은사. 그래가지고 하다가 어, 한 오 년 된 다음에 독일로 유학을 가게 됐어요. 유학을 가게 됐고 십 년 있다가 돌아왔어요. 돌아왔는데, 그러니까 이제 그때에, 그러니까 이제 안 선생은 그때부터 가난한 사람, 제일 잊어지지 않는 건요, 그 교회 하면서도 가난했지요. 근데 부라는 거는 완전히 이제 멀, 먼 데 놓고 사는 사람이거든요. 한 번은 누가 양복을 해다 줬대요. 해다 줬더니 주일날에 갔더니만, 야, 송삼아, 너 이 양복 저기 일주일만 가서 입다가 새 옷을 못 입는 거예요. 어? 이걸 내가 어떻게 입고 교회를 가냐. 그러니까 네가 가서 한 일주일만 있다가 가져놔라. 이제 조금 낡아지면 내가 입겠다. 이렇게 하여튼 검소하고 그렇게 살은 사람이에요.